아, 대체 이런 미친 생각.
저희 어머니가 티비보다 물만두 같다라는 말씀하셨습니다.
호비 포카 왔는데, 아, 근데 아쉽다. 이거, 이거 랜덤이었는데 두 개 중 하나였는데 똑같이 생겨버렸네. 교환을 구해야 되네. 하하하. 어? 오, 얘는 카드 지갑. 오, 가죽. 이렇게. 그리고 얘는 태그. 하, 되게 약간 요즘 감성으로 잘했다. 되게 힙해. 포카. 아, 예뻐. 얘는 뭐 똑같겠죠? 이제 이 친구들이 위버스 앨범 이라는 앨범인데 <laughs> 무지성으로 막 뜯어버려. 포토북 먼저. 오, 오, 오. 이게 인터뷰구나. 와, 되게 잘 만들었다. 얘는 <laughs> 큐알코드 엽서다. 되게 예뻐. 아, 예. 큐알코드네. 아, 사용 방법이고, 얘가 이제 가사지. 그리고 스티커. 스티커. 제가 세트를 두 개를 샀어요. 그래서 이렇게 네 개가 왔습니다. 버전별로 두 개씩. 나는 하나씩만 까볼게요. 이거 되게 깔끔히 뜯어야 되나? 가위로 뜯어야 되나? 가위가 가지러 가기가 귀찮으니까 그냥 까버리자. 이런 거. 오, 그래도 상당히 깔끔하게 잘렸어. 좋아, 좋아. 나쁘지 않아. 그래서 왜 안 까져? 나와라 참깨, 나와라 참깨.
아, 대박, 대박. 열려라 참깨. 어우, 형!
태그가, 오, 되게, 되게 약간 되게 잘한 것 같아. 그래서. 어, 씨디네요. 음, 씨디가 제일 예쁜 것 같아. 진짜. 이렇게. 얘는 뭐지? 아, 가사집인가? 스티커네요. 그냥 큐알코드, 스티커. 되게 예쁘다. 아, 포토카드. 이번에 뜨포로 나와가지고. 왜 뜨포로 나온 거지? 음, 예뻐. 너무 이미 이쪽은 뜯어졌네. 아, 그리고 생각보다 뜯기가 생각보다 잘 뜯어졌어. 됐다. 이렇게 얇은 거 같냐? 이거 뭔가 이번 포카가 유독 얇은 것 같아. 재질도 다른 것 같긴 한데. 아, 되게 진짜. 하, 되게 셀카, 셀카 잘 찍어 진짜. 아, 좋네. 내 힘 아니. 포스터가 있-, 접어져 있다고 했는데. 포스터 어딨지? 포스터 뭐지? 이건가? 아, 이거구나. 포스터도 접혀져 있는 거구나. 아, 조, 좋은 건가? <laughs> 좋은 건지 모르겠네. 아무튼, 아무튼 옆에다가 놓고 저는 이 빨강이 버전을 한번 뜯어볼게요. 아, 마음에 안 드는데? 이걸 이렇게 같이 보니까 예쁘다. 이게 딱 이거 알지? 약간 이 포토북 같은 느낌? 어, 화보 포토북이 아니라 화보 같은 느낌? 이게 너무 좋아. 어? 씨디가, 씨디가 튀어나왔네? 음, 이 색깔 너무 예쁘다. 그죠? 너무 예쁘고. 오. 약간 디토, 디토 감성 아닌가 이거? 디토. 아, 귀여워. 귀엽다. 아. <laughs> 노랭이. 귀여워. 오. 멋, 멋있다, 제이홉.
멋있다, 제이홉!
되게 예쁘게 잘 나왔다. 스티커. 어, 아까, 아까 다른 버전의 스티커다. 아까랑은. 음. 이렇게 쫙 있고요. 그래도, 아! 이건 이 포카가 제일 마음에 들어. 이 되게 너무 귀엽잖아. 너무 예쁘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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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카, 포카. 어! 되게 무섭다. 진짜. 아, 대체 이런 미친 생각은 대체 왜 하는 걸까? 이렇게. 포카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너무 귀여워. 너무 행복해, 지금. 어떡해.
이렇게 짜란. 아, 이렇게 모아서 보니까 더 예쁘다. 이쁘이. 너무 예뻐. <laughs> 안녕.